노래보다 의상이 더 화제다. 무대 위 트롯 아이돌 김용빈의 충격적 패션 변신이 팬덤을 뒤흔들고 있다. 데뷔 21년 차 트로트 신동 출신이자 최근 미스터 트롯 3진을 거머쥔 그가 노래가 아닌 의상으로 논란의 중심에 섰다. 레트로 체크 재킷 한 벌이 어떻게 300만 유튜브 조회수를 기록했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본다. 어린 나이부터 남달랐던 그의 존재감은 패션에서도 예외가 아니었다. 대구 백화점에서 7세의 첫 무대를 밟았던 트로트 신동 김용빈은 할머니 손에서 자라며 얻은 소박한 감각을 무대 의상에 녹여냈다. 4살 때 동요 대신 트로트를 불렀던 그의 과거는 지금의 세련된 스타일링으로 이어지는 뿌리가 되었다고 OSEN은 전한다. 그러나 화려함과는 다른 어두운 과거도 있다. 성인이 된 후 찾아온 슬럼프, 우울증과 공황장애로 활동을 멈췄던 시절. 그는 한때 무대 의상보다도 심리적 부담이 무거워 의상 체크조차 버거워했다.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서 고백한 바에 따르면 그때는 단출한 셔츠 하나조차 부담 가중 요소였다고 한다. 패션이란 결국 그늘진 시절을 극복해낸 성취의 상징이었다. 그가 최근 선보인 레트로 무드는 단순한 복고 코스프레가 아니다. TV 조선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젊음의 행진 특집에서 김용빈은 MC 붐에게 BTS 느낌 난다는 극찬을 받으며 7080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다. 특히 체크 패턴 재킷과 큼직한 실버 버클 벨트, 그리고 한정판 슈즈는 패션계까지 들썩이게 만들었다고 스포츠 동아가 보도했다. 스타일리스트 정다현의 이름이 최초 공개되면서 완판남의 탄생 비화도 수면 위로 떠올랐다. 그리고 이 모든 장면을 관통하는 것은 트롯 아이돌로서의 아이덴티티다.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단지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의상 하나로 과거와 현재, 세대 간 경계를 허무는 패션 혁명가다. 명품 브랜드가 먼저 백댄서보다 그에게 콜을 걸고 팬들은 의상 리뷰 영상으로 열광을 이어간다. BNT뉴스는 레트로 패션을 찰떡 소화한 그의 다음 스타일이 벌써부터 기대된다고 평했다. 요컨대 김용빈의 무대 의상은 단순한 착장이 아니다. 4살 신동 시절의 꿈, 슬럼프를 넘어선 재기, 그리고 미스터 트롯 3 정상의 여유가 오롯이 담긴 메시지다. 노래보다 강렬한 한 벌에 담긴 드라마가 앞으로 또 어떤 전설을 써 내려갈지 주목해야 할.